안녕하세요, 사장님. 이거 혹시 요거는 뭔지 제가 알 수 있을까요, 혹시?
아, 이거는 브라인쉬림프 지금 하고 있는 거고요.
아, 브라인쉬. 아, 굉장히 대량으로 하시네요.
네, 여기 한 통에 한 끼라고 보시면 돼요.
아, 예.
네.
아, 브라인쉬, 일반 사료는 잘 안 주시는 편이시고요?
아, 일반 사료도 주고요. 근데 이제 하루에 한 끼는 무조건 brine을 주고 있어요.
네. 아, 그러시구나.
예, 예.
아, 예, 엄청난 사랑이 느껴지는, 네, 구피 물방입니다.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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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이 베타 종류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아, 여기 있는 애들 지금 거의 다 요 지금 왼쪽, 맨 왼쪽에 있는 애 빼고는 다 흑톤이고요.
예.
예, 왼쪽이 koi placat이고 지금 아래쪽에도 많이 있는데 얘네들이 지금 조명이 고장나가지고
네. 아, 예, 괜찮습니다.
얘네들은 이제 다 수입되는 애들이라서요.
아, 수입해서 오는 거구나.
예.
예, 아, 너무 이쁩니다.
아, 얘네가 토파즈입니다.
아, 토파즈.
네.
예. 예, 요 종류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얘네는 pink tuxedo yellowtail인데요. 보통 이제 애칭으로 줄여가지고 핑구라고 많이 부르고요.
네. 예.
아, 보시면은 swallow도 좀 있고요.
예. 수활 인자가 있는 애들이군요.
예, swallow 암컷을 제가 따로 다른 어항에 옮겨놨는데 여기에도 좀 몇 마리 있어요.
아,
예, 두 마리 정도.
네. 아, 이렇게 선별도 직접 다 하시고.
예, 걔네들은 pearl white고요.
네. 여기 있는 애들은 무엇일까요?
예, 얘네들은 HB rose고요.
예. 요거는, 예.
얘네들은 albino mosco.
Albino most purple이요?
아, Moscow pink요.
Most pink요?
예.
아, 얘네들도 굉장히 이쁩니다.
저기 제일 큰 애가 종어 수컷이고요.
아, 예.
나머지는 이제 알이 흰.
예. 어우, 얘네들 암컷 크기가
<laughs> 예, brine을 매일 먹이기 때문에 예, 빵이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빵이 장난이 아니에요. 예.
예. 이건 혹시, 이게 blue mosaic인가요?
아, blue grass입니다.
Old fashion blue grass.
예, 얘는 이제 루티노 인자여가지고, 예, 루티노 grass하고 이제 일반 grass하고 붙여가지고 나온 F2고요.
아, 예.
그래서 얘네들끼리 이제 교배를 하게 되면은 루티노가 일부 나와요.
어종이, 예.
얘네는 albino full red인데요.
예.
슈퍼도살이다 이래가지고 좀 좋은 선별 개체를 제가 데려온 거라, 예, 얘네들은 제가 이제 한번 치어를 볼 예정이에요.
예. 예.
번식을 하려고 데려온 애들이라.
예. 바로 다음.
얘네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핑구, 아까 그 핑구 수알로 개체고요.
예.
수알 암컷들만 따로 모아놨어요.
아, 예.
네.
아. 스왈로 개체를 보통 이게 보기가 힘든데 매장에서 굉장히 많이 관리를 하시고 계시네요.
네. 네, 수알하고 리본을 제가 좋아해서, 예, 주로 그쪽으로 이제 많이 이제 번식을 하죠.
아, 그러시구나.
네.
아, 예. 네, 그럼 또 다음 칸으로. 코리? 코리도라스? 네, 저도 코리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예, 요거는 어떤 종, 알골이구나.
알골이고요.
예.
네, albino golden stripe고, 네, 왼쪽에 있는 애 슈퍼 에피스.
예. 조만간 산란 계획이 있으시다고 합니다.
네, 이 친구도 알골이고요. 네.
예.
얘네는 white panda longfin.
예. 네온 테트라. 아까 전에, 저는 얘네들 이런 개체 본 적이 없거든요.
네, 얘네가 이제 그죠, 덩치가 엄청 큰 애들이라 핀도 되게 화려하고요.
거의, 예. 예. 네. 저는 이런 개체, 저도 코리 되게 좋아하는데, 이 정도로 핀이 화려하면서 이제 덩치도 크고 그냥 처음 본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예. 예. 그리고, 하스타투스.
예. 얘네들은,
저희 매장에도 조금 특이한 애들이 몇 명 있거든요.
네. 아, 얘네들은,
얘네들이 이제 top swordtail이라 그래가지고 꼬리에서 이제 위쪽에 이제 삐죽 튀어나오는 친구들이거든요.
예. 아, 오, 예.
예, 얘네가 이제 golden yellow top swordtail이고요.
네, 처음 봤어요.
예, 얘네도 열심히 <laughs> 번식을 하고 있는 애들이고요.
예.
예.
정말 내공이 정말 느껴집니다.
네, 이 친구들이 루티노 bluegrass고요. 네, 당시에 루티노 grass 암컷하고 이제 일반 bluegrass하고 이제 교배를 해서 내린 F2 간에 이제 교배를 해서 나오는 그런 친구들이고요.
이 굉장히 화려합니다. 발색도 너무 예쁘고요.
네, 이 친구들하고 이제 수컷 같은 경우에는 레드로 나오는 애들이 이 친구들.
예. 예. 아,
네, 여기가 조명이 없어가지고 예, 잘 나오진 않는데, 예, 루티노 red grass는 이런 식으로 나와요.
예. 와,
그러니까 이제 수컷 같은 경우에만 이제 blue red가 육안상으로 구별이 되기 때문에요.
예.
예, 그래서 레드 수컷들은 이제 따로 빼놨고, 네, bluegrass도 따로 이제 분리를 해서 블루 쪽으로 많이 받아야겠죠.
예. 요 개체는 국내에서 한 몇 분 정도 지금 브리딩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혹시?
글쎄요, 이제 최근에 수입도 되는 것 같아가지고 아마 키우시는 분들이 점점 많이 늘어날 것 같긴 해요.
아,
예.
예. 아, 그 분양 계획은 있으신지?
분양 계획은 블루 같은 경우에는 아직 없고요.
예.
레드만 이제 좀 일부 분양을 할 생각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찍었던 albino Moscow white.
알비노 모스카토.
네, 얘네 말고는 USA pink white 수알이나
그러시구나. 예.
아니시면은 albino koi ribbon도 있긴 하거든요. 예.
알비노 코이.
근데 지금 가두리에 있어서 이 친구들인데 이제 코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 머리 코 쪽에 이제 빨간 루돌프라고도 많이 부르는 애고요.
어, 예.
네, 이 중에서 이제 리본으로 나와서 리본 암컷이 지금 이제 세 개를 최근에 나왔어요.
어, 예.
리본은 보통 한 50% 안 되게 이제 리본이 후대가 나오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제 리본을 많이 선호하시죠.
네. 예.
이 친구는 이제 USA pink white swallow인데, 어젯밤부터 오늘 출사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지금 치어가 보이고, 여기 스폰지 여과기 위에도 치어가 있는데, 얘네도 아직까지는 키우시는 분들이 수알 같은 경우에는 많지가 않은 애들이라,
음, 네, 예.
열심히 키워봐야죠.
귀한 종입니다.
네.
지금, 사장님께서 이렇게 가두리 형식으로 해서 키우시고 계신데 그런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지.
일단은 일반적으로 부화통에 많이 암컷만, 산란할 암컷 개체만 분리를 해서 치어를 보는데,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암컷이 워낙 많다 보니까 일일이 상태를 확인할 수가 없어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가두리의 성어 전체를 가둬서 이제 치어를 보는 방식으로 하고 있고요.
예, 예.
이게 사실 굉장히 효율적이고 또 치어 생존율도 높은 방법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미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아, 네, 우리 사장님만의 특별한 노하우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많은 분들이, <laughs>
이미 근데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시고요. 저도 이 가두리를 이제 직접 제작해가지고 그것도 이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렇구나. 예. 네, 아, 알겠습니다. 네. 저도 요거는 처음 봤네요.
네. 아, 그러세요?
예,
근데 이거는 구피 아마 물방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거의 대부분 사용하실 거예요.
예. 예, 아, 예, 그렇구나.
이거. 왜냐면 이게 확실히 손도 덜 가고, 이 루어망 사이사이로 다 치어들이 빠져서 이제 밖에서 치어들이 계속 성장하거든요.
어,
저는 이제 이쪽에다 밥을 던져주면은 이제 떨어지는 먹이를 또 먹을 수가 있고, 그래서 좀 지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치어들이 이제 유어까지 성장을 하는 거죠.
예, 네. 오,
그러면은 이 유어들이 이제 다른 새로 나오는 치어들을 잡아먹을 정도까지 성장하지 않으면은 치어를 계속 볼 수가 있고요.
예,
좀 더 작은 개체도 아마 육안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정도 되면은 잡아먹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럴 때는 이제 가두리 자체를 다른 어항으로 옮겨서 또 치어를 받는 게 좋겠죠.
어, 네. 아, 네, 안녕하십니까. 구피물방 아쿠아숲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저희 구피물방 아쿠아숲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 물방은 구피를 약 20종에서 30종 정도 브리딩하고 있고요. 그래서 분양을 좀 하고 있는데, 대부분의 생물이 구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외에는 이제 일부 금붕어들하고 이제 베타, 코리도라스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열대어나 금붕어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제가 가져다 놓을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혹시 그런 다른 열대어가 필요하시면은 미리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갖다 놓을 예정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앞으로 구피 물방 운영 계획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일단은 아직 축양장 라인이 완성이 되지 않은 상태라서 더 어항을 늘릴 계획이고요. 수초를 좀 요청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수초하고 새우 쪽으로 좀 더 늘릴 계획이고, 또 구피 쪽도 열심히 브리딩하고 새로운 종이 있으면은 더 이제 갖다 놓고 할 예정입니다.
아, 네, 말씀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앞으로 여기 구피 물방 아쿠아숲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찾아주실 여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항상 감사드리고요. <laughs> 잠시만요.
아, 예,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예, 컷 편집하면 됩니다.
네, 항상 감사드리고 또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좋고 건강한 개체들로 분양을 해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용품이나 어떤 수초나 새우 같은 부분에서 부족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최대한 그런 필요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이 정도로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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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